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하태민 종목 분석. 오늘은요 삼백오십구 번째 시간으로 이오테크닉스, 요즘 에이아이 관련 장비주로 많이 부각된 종목이죠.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는데, 특히 이 분기 실적도 나왔고요. 네, 관련주가 뭐가, 과연 뭐가 무엇이 관련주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 하태민 검색할 카페 나오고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데일리부터 장중속보부터 종목 리포트, 뭐 업종 테마 분석 모든 자료들을 제가 직접 쓰니까요. 참고하시면 큰 도움 되시겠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 들어가 보시면요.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유튜브에서 개장 방송을 스트리밍 방송하니까요. 함께 하시면 큰 도움, 이것도 큰 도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요. 제가 네, 음, 하태민의 주식사랑방 이기방 지금 칠백육십칠 분 있는 이기방인데, 여기 들어오시면 필요한 정보들을 네, 제가 리딩은 안 합니다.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번호는 일육사삼공입니다. 그래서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는요, 기본적으로 회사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홈페이지 보니까 어, 깔끔한데요. 회사를 보니까 홈페이지 보니까 좀 회사가 좀 깔끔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 네, 각종 장비들, 마킹 장비, 그루빙 장비 뭐 이런 거 하는데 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상반기, 올 상반기는 이 반도체 장비들이 다 나빴어요. 그 편, 거기에서 보면 그래도 이오테크닉스는 아, 상대적으로 견고한 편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단위가 좀 다르죠. 그래서 좀 결이 다른 반도체 장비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본금 육십이억 예쁩니다. 사이즈 좋은데 유보율이 팔천구백 퍼센트 아주 높죠. 그래 이런 회사들은 좀 실적 부진 등의 이런 좀 악재성이 있더라도 주가를 충분히 유보율이 재무제표가 반영을 좀 막, 막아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좋아지면 주가가 빨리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레이저를 잘 다루는 회사입니다. 레이저를 잘 다루는 회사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매출에서 보니까 오, 지금 네, 이쪽 후공정 장비 이쪽들이 지금 부각이 되고 있군요. 그래서 이쪽이 좀 에이아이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피씨비도 후공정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한 이 부분 정도가, 네, 매출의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네, 후공정 쪽이다. 지금 에이아이 관련이다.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면요. 분기 실적을 보면 작년 이 분기 정도가 거의 절정이었네요. 작년 이, 삼 분기가 거의 절정이었습니다. 이후로 좀 나빠지고 있지만 일 분기보다 그래도 매출이 증가했다. 그리고 매출 단위가 작, 대단하죠. 팔백억 대면 큰 편입니다. 영업이익도 증가했고 영업이익률도 여전히 견고해서 역시 좀 우리가 난이도 높은 시, 시험에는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이 차이가 나듯이, 네, 이분도 이걸 보니까 아, 좀 이 회사는 좀 업황이 나빠져도 견디는 힘이 만만치 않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게 관계가 있을지. 원래 이 회사는 그 레이저 마크가 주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에다가 이 단계에서 레이저로 제조사 로고 등 표시, 옛날에는 참 좀 우스워 보였어요. 한 옛날에는 우스워 보였는데, 자, 이제는 좀 다른 게 레이저 어닐링 장비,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삼성이 미세화 지금 Z 이렇게 했는데 일 엑스, 일 와이, 일 제트, 뭐 일 알파, 일 베타 이런 식으로 미세화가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디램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일 제트 공정에서 삼성이 상당히 애를 먹고 있었는데 이때 공정 안정화에 큰 기여를 했던 게 이 레이저 어닐링 장비다. 이 정도로 인정받고 있다. 음, 그렇군요. 그 다음에 그럼 에이치비엠, 우리가 엔비디아 지피유와 맞물리는 게 에이치비엠 쓰리 아닙니까? 그 삼성전자 쓰리 이죠. 자, 요게 지금 엔비디아와 같이 이게 한 꾸러미가 패키지가 돼서 엔비디아 지피유가 에이아이 쪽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에이치비엠 쓰리는 일 제트 공정, 그 다음에 쓰리 이는 일 알파 공정에서 생산된다. 아, 그러면 여기 하면 당연히 선단, 이걸, 이런 걸 이제 선단 공정이라 그러는데요. 미세화 공정을. 어닐링 장비 수도 증가하겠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걸, 이 부분에 이걸 생산 에이치비엠 쓰리나 쓰리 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네, 증설을 해야 되는데, 증설을 하면 당연히 어닐링 장비가 늘어나겠네요. 어허, 레이저 annealing도 수혜주군요. 이게 직접적 수혜를 받군요. 그 다음에 레이저 그루빙, 그 다음에 헬스 다, 어, stealth dicing 장비, 요거는 이제 최근에 국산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루빙 장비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를 가지고 제거하는 장비다. 음, 그래서 생산 수율을 향상시킨다. 다 레이저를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는 일본 디스코사가 뭐 자르고 이런 거 상당히 강세가 있는 회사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 회사가 자, 이오테크는 이제 진입했으는 애프터마켓이란 거는요. 음, 말 그대로 차로 치면은 그 순정품이 아니라 대리점에서 나오는 거랄 거예요. 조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자, 그 다음에 레이저 stealthing, stealth dicing 장비. 네, 이거 절단하는 걸 레이저로 절단. 그래서 레이저가 여러 군데로 쓰이죠. 음, 그래서 레이저로 절단을, 레이저 자체는 비싸지만 그 이후에 유지비가 좀 쌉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블레이드 날로 자르거든요. 이런 거 디스코사가 잘 하죠. 꽉 쥐고 있는데, 네, 이제 레이저로 한다는 겁니다. 지금 지양산 테스트 진행 중이고 시월에 완료되면 사 분기 연말에 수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신규 품목이 되겠습니다. 아, 결국 제거하고 자르는 장비군요. 음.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 디램에 쓰이는 거니까 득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피씨비 드릴링, 말 그대로 구멍 뚫는 거죠. 레이저로 구멍을 뚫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같은 경우는 이 하부에는 하이브리드 본딩이 붙죠. 하이브리드 본딩. 그리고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디램을 쌓아 올린 에이치비엠 쓰리가 구멍을 뚫는 거죠. 근데 하부 여기에 구멍을 뚫는 거는 케이엘에이 장비가 들어가는 걸로 알려져 있고 밑에 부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드릴링 장비가 또 에이치비엠 쓰리가 들어간다. 이것도 좀 직접적 장비라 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 피씨비, 유브이 드릴링 장비, 이것도 직접적. 음, 그래서 우선 눈에 보이는 게 피씨비 장비와 네, 어닐링 장비가 당장 직접적으로 관련성이 있구나. 네, 그리고 음, 이제 그루빙 장비하고 레이저 스테, stealth dicing 장비도 이제 서서히 진입을 하니까 네, 이것도 간접적 장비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회사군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서 네, 좀 직접적으로 어, 당장 수혜를 본다 할 만한 게 이 지금 이오테크닉스하고 한미반도체 정도는 우선 손꼽을 수 있고, 나머지 회사들도 제가 앞으로 영상을 해서 만들겠습니다만, 나머지 뭐 프로텍이라든지 인텍플러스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회사다. 음. 이, 근데 이거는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와 관계해서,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 올 상반기에 실적이 이십오 퍼센트가 지금 줄었는데요.
영업이익도 많이 줄었죠. 근데 보니까 와, 평소에 매출액이 삼, 사천억씩 하는 회사구나. 상당히 우리나라 반도체 장비 중에서는 매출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다 볼 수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이십에 거의 천억 가까이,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오테크닉스는 좀 결이 다른 회사다. 반도체 장비 중에서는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주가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항상 시가총액을 눈여겨 좀 보십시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시가총액 이조네, 이조. 한미반도체 어떤가요? 네, 한미반도체는요, 시가총액이 네, 오조 칠천억이네요. 오, 그렇게 본다면 이오테크닉스 이조가 뭐 그렇게 뭐 비싸다 뭐 이럴 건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볼 때. 하지만 물론 뭐 피이알이라든지 다른 지표로 보면 또 싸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좀 발빠른 테마에 맞춰서 발빠른 대응이 적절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주가가 자, 이제 이렇게 직접적 수혜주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근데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팔월 이십사일 날 우리 시간이죠. 팔월, 팔월 이십삼 일 미국 시간 팔월 이십삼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 때문에 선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가 어떤 방향을 볼지 봐야 돼요. 중요한 거는 좀, 좀 발빠른, 이제는 좀 신선하진 않다. 그렇기 때문에 발빠른 매매로 대응하는 것 좀 저는 안전하고 효과적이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담아두시기는요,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쓰리 나오면 아, 한미반도체와 이오테크닉스는 직접적 수혜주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